오늘부터는 예수님의 제자 몇 명입니까? 12명이죠. 그러니까 적어도 12번 이상은 예수님의 제자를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 텐데요. 예수님의 제자는 사복음서에 나옵니다. 사복음서에 마태, 마가, 누가복음, 그리고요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은요, 공이 예수님의 제자의 이름을 거론하고 기록하며 할 때 맨 먼저 나오는 이름이 누구예요? 맨 먼저 나오는 이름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그래서 오늘은 베드로에 대해서 한번 몇 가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원래 본명이 뭡니까? 그렇죠? 시몬입니다. 시몬. 이 시몬이라는 이름이 특별한 이름이 아니에요. 그 당시에 굉장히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예수님의 제자 중에 또 시몬이 있어요. 동명이인입니다. 마태복음 10장 말씀에 보시면 읽어볼까요? 시작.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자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가나나인, 그러니까 가나안 사람이 아니고 가나나인, 그냥 열심히 나오고 나중에 한번 볼 텐데 그때 보도록 하고요. 어쨌든 시몬이 있습니다. 시몬이. 그리고요 또 있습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형제 중에 동생이 4명 있는데요. 그 동생 중에 한 명의 이름이 시몬입니다. 13장입니다. 시작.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 중에도 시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몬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흔했습니다. 자, 그런데 요한복음 1장 말씀에 보시면 이 시몬이 이름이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느냐? 형제 중에 안드레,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예수님을. 그리고는 이 시몬을 찾아옵니다. 시몬을 찾아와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메시아를 봤다. 메시아를 봤다. 이렇게 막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시몬이 메시아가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메시아, 그냥 구세주를 절대적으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 그 당시에 로마 지배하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먹고 살기 힘들었고요. 로마의 속국으로 있었습니다. 어찌하든 메시아, 구세주가 와서 우리를 좀 도와주고 해방시켜 주실 것이라는 구약에서부터 내려오는 메시아 대망사상. 근데 형제 안드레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러니 이 시몬의 입장에서 정말인가? 정말인가? 그러면서 메시아, 그러니까 예수님을 찾아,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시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우리가 아는 것처럼요, 이 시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누가복음 22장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예. 자, 예수님께서 시몬을 보시고 이름을 뭘로 바꿔요? 이름을 뭘로 바꿔요? 게바라고 바꿉니다. 게바. 근데 번역하면 뭐예요? 베드로다. 그러니까 게바는 아람어입니다. 아람어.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성경에 아람어가 많이 나옵니다. 달리다굼, 이거 아람어예요. 아람어. 무슨 뜻입니까? 그렇죠? 누구야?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굼, 이런 뜻입니다. 소녀야 일어나라. 그리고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것도 아람어입니다. 이것도 아람어. 그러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 이것도 아람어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예수님 당시에 지금 그 예수님 제자들 사도행 초기에는요, 어떤 말이 많이 쓰였느냐? 아람어가요, 전 세계적으로 많이 쓰였고, 그러니까 구약을 쓰던 구약의 언어인 히브리어는 죽은 언어였습니다. 많이 쓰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아람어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 그 당시에 통용어였습니다. 그래서 아람어, 게바, 아람어, 이 게바인데 헬라어로 번역하면은 베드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헬라어가 베드로입니다. 오늘날 영어로 하면은요, 베드로는 피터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영어 미국이나 이런데 영화를 보든지 보면은 피터라는 이름 많이 나와요. 이게 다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자, 어쨌든 게바라는 이 이름의 뜻이 뭐냐? 무슨 뜻이라고요? 반석이에요. 반석. 게바라는 이름의 뜻이 반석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에요? 장차 시몬 너는 게바가 될 것인데, 게바는 뭐예요? 반석 같은 인물이 될 것이다. 이런 뜻으로 주님이 시몬을 게바라고 부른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보십시오. 18절 말씀에도 보십시오. 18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보십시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그러니까 반석, 게바, 시몬, 베드로의 그 믿음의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 그렇게 말씀한 겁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이름을 게바라고 붙여주실 때, 반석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실 때 정말 시몬이 반석 같은 그런 인물이었습니까?
아니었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당시에 시몬은 굉장히 성격이 어떻게 해요? 고약했습니다. 다혈질이었습니다. 다혈질이었습니다. 무슨 얘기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계실 때 이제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팔려고 이미 가룟 유다가 모의를 하고 대제사장들과 뭐 몽둥이를 들고 회를 들고 찾아오잖아요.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해요? 칼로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칼로 베어버립니다. 그냥 뭐 앞뒤 가리지 않습니다. 굉장히 성격이 다혈질입니다. 성격이 굉장히 급합니다. 근데 반석 같은 인물이 되겠습니까? 이런 베드로가요? 또 어떤 일이 있느냐? 이 베드로, 이 시몬, 여러분 굉장히 의리가 있는 사람입니까? 의리가 없는 사람입니까? 의리 없습니다. 이 의리 없습니다. 굉장히. 여러분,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다 마치고 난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그럴 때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무슨 말씀을 그렇게 섭섭하게 하십니까? 다른 사람들 다 버려도 나는 어떻게 해요? 나는 절대로 주님 안 버립니다. 안 버립니다. 뭐라고요? 심지어 뭐라고요? 심지어 내가 죽기까지, 내가 죽을지언정 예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내가 따라갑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호언장담을 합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집에 들어가셔서 신문당하고 그럴 때 그 계집아이의 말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 부인하고 저주하고 절대로 모른다 맹세하는 이런 일. 그러니까 의리 없는 사람입니다. 인간적으로 굉장히 의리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국에 부인하죠. 마가복음 14장 72절 말씀인데 조금 작을 글씨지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여러분, 베시몬은 굉장히 의리가 없는 사람입니다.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을 팔았던 가룟 유다, 나중에 한번 또 이렇게 볼 겁니다. 가룟 유다에 대해서요. 가룟 유다도 굉장히 나쁜 사람이에요. 그렇죠? 굉장히 나쁜 사람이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 넘겼으니 얼마나 나쁜 사람입니까? 그런데 베드로는요? 베드로는요?
만만치 않습니다. 어쩌면은 여러분 가룟 유다만큼도 여러분 그렇게 나쁜 사람이 시몬 베드로입니다. 그러면 왜 이래요? 예수님이 시몬을 잘못 보셨나요? 잘못 판단하시고 잘못 선택을 하셨는 사람들 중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사람을 왜 뽑았을까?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뭘 보셨어요? 지금의 모습을 보셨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장차 어떻게 해요? 게바, 네가 반석 같은 인물이 될 것이다. 지금 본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해요? 장차 미래를 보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신 겁니다. 부르시고 어떻게 해요? 그 12제자 중에 가장 가장 머리가 되도록 예수님께서 특별하게 훈련을 시켰던, 훈련을 받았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장차 게바라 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연약한 베드로를 반석처럼 강하게 만드실 것이기 때문에 이름을 뭐라고요? 게바, 베드로 이렇게 붙여준 겁니다. 그러면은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그렇게 게바 반석처럼 강하게 하시는데 어떻게 그렇게 강하게 하셨나요? 뭘 통해서요? 뭘 통해서 그렇게 강하게 하셨나요? 게바 반석처럼 그렇게 쓰임 받을 수 있는 인물로 뭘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그를 만드셨느냐 말이에요. 자, 첫 번째 한번 따라해 봅니다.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사명이 있으면은요, 연약하지만은 강한 인생이 됩니다. 반석같이 흔들리지 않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뭐가 있으면은요, 사명이 있으면 사명이요. 예수님, 자, 우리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이 제자들이 베드로가 배를 타고 나가서 고기를 잡았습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어요. 근데 잡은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잡은 게 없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랬더니만은 우리가 어떻게 해요? 말씀에 의지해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렸더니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두 배가 고기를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바다에 잠길 만큼 많은 고기를 잡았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베드로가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 납작 엎드립니다. 그리고는 뭐라 그런가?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누가복음 5장의 말씀 보시면은요, 이제 이후로 사람을 취하리라. 이제 이후로 사람을 취하리라. 더 쉽게 마태복음의 말씀에 보시면 뭐라고요? 이제 이후로는 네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그러니까 물고기 잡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 이 말씀을 듣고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 사명을 붙들고 베드로가 배와 그물 다 집어던지고 주님을 따라 나선 겁니다. 주님을 따라 이 사명 붙들고 3년 동안 그렇게 따라다녔기에 그가 게바, 반석 같은 인물로 쓰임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명이에요, 사명. 저와 여러분 사명이 있습니다. 사명 있는 자는 안 죽습니다. 사명 있는 자는 흔들리지 않아요. 왜요? 사명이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 그 사명 붙들고 나아가면 우리도 반석 같은 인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연약한 베드로 시몬을 어떻게 반석 같은 인물로 사용하셨느냐? 첫 번째는 사명을 주셨고요. 두 번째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체험을 했습니다. 뭘 체험했어요? 뭘 체험을 했습니까? 뭘요? 많이 들어서 아시잖아요. 뭘 체험했나요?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 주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체험을 했잖아요. 얼마나 많이 보았습니까? 오병이어 기적을 봤고 달리다굼 아이가 일어나는 것도 봤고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도 봤고요. 또 어떤 일이요? 하루는 배를 타고 갈릴리를 지나가는데 풍랑이 일어나가지고 어떻게 해요? 전부 다 바다에 빠져 죽을 것 같은, 그전에는 베드로가 그 바다 위를 걷는 이런 일들, 근데 풍랑이 이니 바다에 빠져, 풍랑을 보고 바다에 빠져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주님이 찾아오셔가지고 베드로를 건져주시고 풍랑을 잔잔케 하시는, 자연을 움직이신, 말씀 한마디로 자연을 움직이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옆에서 3년 동안이나 보고 훈련을 받았잖아요. 그러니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체험 있는 신앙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체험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아무리 가르쳐줘도 내가 경험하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 동네 가니까는요, 백조 한우라고 있는데요. 보니까, 그죠? 여기 밑에, 거기 막 사람, 그러니까 고기도 어떻게 해요? 먹어본 사람이 아는 거예요. 먹어본 사람이. 기도도 해서 응답 받은 사람이 아는 거예요. 말씀 따라 살아봤는데 그 말씀 따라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승리했음, 하나님 승리하게 하심을 여러분 경험해야지 말씀 따라 사는 거예요.
여러분, 경험, 체험, 간증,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연약한 시몬이 이렇게 강한 쓰임받는 반석 같은 인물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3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봤잖아요. 경험했잖아요. 그러니까는 여러분 사도행전 보시면은요, 베드로의 사역 보시면은 베드로가 똑같이 합니다. 누구랑요? 예수님이랑 똑같이 합니다. 예수님이랑. 죽은 자도 살려내고요. 여러분 말씀으로 일어나라 그러고요. 막 이런 일들 왜요? 보고 배웠기 때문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안에도 신앙 그냥 여러분 왔다 갔다만 하지 마시고요. 한번 경험해 보십시오. 한번 경험해 보십시오. 체험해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도 반석 같은 인물, 흔들리지 않는 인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요, 또 이렇게 베드로가 이런 쓰임 받는 인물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신앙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오늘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요, 예수님께서 사람들 보고 13절 말씀 보세요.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물어보죠. 그러니까는 더러는 세례 요한이다, 엘리야다, 예레미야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이름 말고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냐? 너희는 내가 누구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랬더니만은 16절 말씀에 아시는 말씀처럼 시몬 베드로가 용감하게 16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 지금까지 그런 고백을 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렇게 고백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하니 주님께서 그 고백을 들으시고 얼마나 기쁘셨는지 17절 말씀이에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렇게 나와요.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이 복이 있는데 이것도 중요한데 이렇게 칭찬을 했죠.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합니다. 17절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게 지금 베드로의 고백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의 고백, 스스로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서 듣고 배워서 나온 고백이 아니고 이 고백을 할 수 있도록 누가요? 하나님께서 그 고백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 주셨기 때문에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신앙 고백 하나, 이거 성령이 아니고서는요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 없는 겁니다.
성령 하나님이 아니고서는요, 오늘 이 밤에 비 오는데 이 저녁에 주님 앞에 나올 수 없는 겁니다. 주님이 그 베드로와 함께 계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그 베드로를 이런 고백하게 하시고 강하게 반석 같도록 그렇게 사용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여러분 지금 쭉 내용이 이해되시죠? 베드로의 전 인생 한번 성경의 복음서에 나오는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런 베드로를 한번 이렇게 쭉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베드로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회복시켜 주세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죠. 제자들과 40일 동안 지내기 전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21장 말씀에 보시면은 고기 잡아와서 고기 함께 먹고 난 다음에 뭐라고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아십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압니다. 그러니까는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여러분 회복. 여러분 베드로가 이 말을 듣고요 완전히 회복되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2장에 가면은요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들이 제자들이 특별히 베드로가 시몬, 여러분 연약했고 인간적으로 의리가 없었고요, 인간적으로 다혈질이었던 그 시몬이 반석 같은 베드로로 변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유세비우스라고 하는 역사학자가 있습니다. 신학자가 있습니다. 그가 여러 많은 글들을 기록할 때 이런 베드로에 대한 글이 이런 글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로마에서 아내와 함께 순교를 당합니다. 잡혀가지고요 순교를 당할 때요 베드로가 아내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순교당하기 전에 주님을 기억하시오. 주님을 기억하시오. 그러니까 배반하지 말고 끝까지 순교하라 그 말이겠죠. 주님을 기억하시오. 그리고 자신이 순교할 때 어떻게 순교합니까? 우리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요, 내가 어떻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내가 어떻게, 내가 무슨 염치로 온전한 예수님이 달린 그 십자가를 지을 수 있느냐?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다. 나를 거꾸로 매달아라고. 나를 거꾸로 매달아 달라고. 그렇게 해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하게 됩니다. 여러분, 결국 베드로의 반석 같은 믿음, 헌신 어디서 나왔나요? 어디서 나왔나요?
누가 이렇게 하게 하셨나요? 그렇죠? 하나님이 베드로를 어떻게 해요? 강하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베드로를 강하게, 주님이 베드로를 강하게 하신 겁니다. 우리 다 연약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 연약합니다. 믿음도 연약하고요, 육체도 연약하고요, 뭐 다 연약합니다. 강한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께 붙들리면은 우리도 베드로처럼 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베드로처럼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런데 우리를 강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면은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이룸교회, 기둥 같은 반석 같은 믿음의 일꾼으로 강하게 세워주는 은혜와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손에 붙들려야 돼요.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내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붙잡아 주실 때 베드로처럼 우리도 강한 인생, 반석 같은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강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있습니다. 그럼 우리 편에서는 뭘 해야 되느냐? 우리 편에서는 뭘 해야 되느냐? 뭘 해야 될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붙잡으셔야 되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붙잡으시는 건 하나님의 능력인데, 우리 편에서는 그럼 내가 강하게 능력 있게 반석 있게 반석처럼 쓰임받게 되려면 나는 뭘 해야 되느냐? 나는 뭘 해야 됩니까? 이게 중요해. 나는 뭘 해야 되느냐? 나는 우리에게 적용, 나는 뭘 해야 되느냐? 여러분, 베드로 사도가요, 죽기 전에 마지막 유언처럼 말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베드로후서 3장입니다. 3장 18절 시작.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구원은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아닌가요? 대답이 이렇게 쉬운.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우린 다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은 게 끝이 아니에요. 구원받은 건 시작입니다, 여러분. 믿으면 구원받는 겁니다. 구원은 시작이고 출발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럼 그 아이가 어떻게 해야 돼요? 시간이 지나면은요, 자라야죠. 자라야죠. 베드로가 뭐라 그럽니까? 마지막 베드로의 유언 같은 말입니다. 중간에 보십시오. 그를 아는 지식에 자라가라는 거예요. 그를 아는 지식에 자라가야 되는, 언제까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입니까? 언제까지 젖을 빨고 젖으로 먹어야 되겠습니까?
자라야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도요, 그렇게 연약하고 그렇게 부족했지만 3년 동안 따라다니며 훈련받고 사도행전 2장에 오순절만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가 자랐습니다. 믿음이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의 초대교회 수장으로서의 그 사명을 예루살렘 교회를 담당할 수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일, 예수님을 아는 일 열심 내시기를 정말로 정말로 힘쓰고 애써서 그분을 알아가는 일에, 자라가는 일에, 믿음이 신앙이 성장하는 일에 열심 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도 주님 안에서 자라가면은요, 점점점 다음 달이 이번 달보다 낫고요, 내년이 올해보다 낫고요, 점점 점점 나아지고 점점 점점 성장하고 자라면은 우리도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베드로처럼 주님 손에 붙들려서 반석같이 기둥 같은 일꾼 될 줄로 믿고 주님 붙드시면 됩니다. 붙드시면 되는데 우리 편에서는 자라야 돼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믿음에서 자라고 자라서 주님께 쓰임받는 베드로처럼 이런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